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좋은 소금을 선택을 하는 요령, 어떤 소금을 먹는 게 더 좋을까? 소금을 먹는 이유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은 미네랄을 공급을 하기 위해서 먹는 게 주 목적이 되겠죠. 또 한 가지는요, 여러분들의 몸에 피에이치를 높여주고요, 알칼리화 시켜준다라는 겁니다. 또 하나는 항산화를 시켜준다. 비타민C도 항산화를 시켜주지만은 소금도 항산화를 시켜준다. 그래서 이건 항산화 실험을 한 것인데요. 정제염의 경우에는 이렇게 갈색으로 변한다. 이건 산화된다 이런 얘기입니다. 천일염, 이 철근을 이 물속에다 넣어놨거든요. 이게 다 소금물을 타놓은 겁니다. 그리고 죽염으로 만들어 가니까 산화가 덜 되더라. 훨씬 덜 되더라. 소금은 항산화 능력이 있다. 그 이유 중에 한 가지는 뭐냐면 이 용액의 피에이치가 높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알칼리다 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피에이치가 높은 소금을 고르면 되겠죠. 그래서 제가 실험을 좀 해봤습니다. 어, 소금의 종류는요, 천일염, 죽염, 용융소금 이렇게 했고요. 천일염이나 죽염은 물속에 집어넣으면 다 깔끔하게 녹습니다. 그런데 엠지오, 산화마그네슘, 산화칼슘, 이것은 물에 들어가면 잘 녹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녹지 않는다는 이야기는 그 물속에 그대로 안 녹는 하얀 것이 남아있다. 이것들은 물에 들어와서 피에이치를 높이는, 즉 알칼리화되는 그런 능력을 발휘하게 됩니다. 피에이치 일 차이는요, 열 배 차이가 납니다. 수소 이온 농도 열 배 차이 난다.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알칼리성이 높은, 피에이치가 높은 소금을 선택을 하는 것이 저는 좋다, 이렇게 봅니다. 이 소금들의 특징은 어떠냐? 천일염은 염소가 많이 들어있어서 짜고 쓰고 많이 먹기가 힘들다. 우리가 소금을 먹는 이유 중에 한 가지는 염화나트륨을 몸에 많이 집어넣기 위해서 먹는 건데, 그래서 이 씨엘 투라고 하는 염소가 많이 들어있어서 많이 먹을 수 없다. 이게 이제 한 가지 좋지 않은 점이죠. 죽염은 너무 비싸다. 왜? 아홉 번을 구웠다가 뺐다가 구웠다가 뺐다가 해야 되기 때문에 에너지가 너무 많이 들어간다. 그 다음에 노동력도 너무 많이 들어간다. 용융소금은요, 이십사 시간 천도씨에서 녹였다가 일주일 정도 뒤에 빼냅니다. 그래서 노동력, 인건비, 연료 많이 들어가지 않습니다. 그래서 얘는, 그리고 이 씨엘 투라고 하는 것이 없어졌기 때문에 많이 먹을 수 있다. 죽염에 비해서 싸다. 그리고 알칼리화 돼 있기 때문에 맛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용융소금 드셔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엄청 맛있습니다. 한번 먹기 시작하면 이 소금을 뗄 수가 없다. 그 다음에 불순물 같은 경우에는 천일염의 경우에는 미세 플라스틱, 중금속 이런 것들이 남아 있을 수도 있고, 죽염이나 용융소금은 이 천일염에 비해서 거의 없다. 이 용융소금을 한번 녹여봤습니다. 뿌옇게 이렇게 안 녹는 게 보입니다.
왜 안 녹느냐라는 건데, 여기 용해도라고 하는 것을 보시면 되는데 거의 안 녹는다라는 겁니다. 이 엠지오나 씨에이오로부터 살살 빠져나오는 물질들 때문에 알칼리도가 높아서 피에이치가 올라갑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의 몸을 좀 더 알칼리화 시키는데 도움이 된다. 어, 여러분들 몸은 먹고 있는 것, 스트레스, 약물, 기타 여러 가지의 요인에 의해서 피에이치가 자꾸 떨어지고 있습니다. 또 활성산소가 계속 발생하고 있어서 이 활성산소가 전자를 소모를 합니다. 그래서 몸이 산성화되어 가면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는데 그 피에이치를 높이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 것은 거의 없다. 네, 우리는 거의 항상 내리고만 있다. 그래서 안 내려가도록 위로 끌어올려주면 신경전달, 근육의 수축 이완, 뇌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문제, 상처 치유 속도, 이런 것들을 훨씬 더 좋게 할 수 있다. 그렇기 때문에 피에이치를 끌어올리는 노력을 많이 해야 되는데 피에이치를 올릴 수 있는 그런 물질이 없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소금을 그나마 좀 잘 챙겨 드시고요. 미네랄이 들어있는 영양 성분들을 열심히 섭취를 해서 몸의 피에이치를 높이는 그런 노력이 필요하다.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